Come on, Tom. Let's finish this the way we started it. Together.
참고로 왼쪽 상단의 검은색 동그라미는 비하인드 스토리, 빨간색은 옥에티를 표시합니다. 죽음의 성물 1부는 9억 6천만 달러 정도를 벌면서 시리즈 중 3위를 기록했고 2부는 13억 4천만 달러로 시리즈 중 최초로 10억 달러 이상을 벌어들이면서 1위를 기록했습니다. 죽음의 성물 2부는 9년이 지난 아직까지도 워너브라더스의 최고 흥행작으로 자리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4편부터 원작의 많은 분량을 영화로 한정된 러닝타임 내에 구성하기 위해 억지로 스토리를 각색하거나 축소해 우겨넣는 식이 강했다면 죽음의 성물은 2부작으로 나누어 제작되면서 원작과의 차이가 상당히 적은 편으로 평가받았습니다. 특히 2부의 호그와트 전투신은 원작 이상으로 잘 살렸다는 호평을 받으면서 아즈카반의 죄수에 이어 시리즈 중 최고의 작품으로 꼽히기도 했습니다. 죽음의 성물은 원작자 J.K. 롤링이 프로듀서로 직접 참여한 첫 작품입니다. 다니엘 레드클리프가 마법사의 돌 촬영 당시 받은 출연료는 14만 5천 달러, 한화로 1억 6천 정도밖에 안 되지만 죽음의 성물을 촬영할 당시에는 출연료가 2천만 달러, 한화로 약 220억 정도로 100배가 넘게 인상했습니다. 심지어 1부와 2부 각각 2천만 달러를 받았으니 긴 영화 한 편 찍고 440억으로 할리우드 최고 수준의 개런티를 챙겼습니다. 해리포터 시리즈를 통해 총 1280억 원을 벌어들이면서 다니엘 레드클리프가 1위, 700억 원으로 엠마 왓슨이 2위, 584억으로 루퍼트 그린트가 3위입니다. 다니엘 레드클리프가 10년 동안 망가뜨린 지팡이는 무려 80개라고 하는데요.
You have gone through, worn out, Daniel Radcliffe, 80 ones over the last 10 years.
Yes.
What on earth have you been doing?
80?
80, 8 0. 8 0.
I thought you said 8.
No, no, no.
이유는 쉬는 시간대마다 지팡이로 드럼을 친다든지 평소에 지팡이를 만지작거리는 습관이 있어 촬영에 쓸 수가 없을 정도로 페인트가 벗겨졌다고 합니다. 영화 초반에 헤르미온느가 부모님의 기억을 삭제하는 장면에서 호주에 관한 대화를 들을 수 있는데요.
Is this Australia?
Looks wonderful, doesn't it?
이건 원작에서 헤르미온느가 기억을 삭제하는 동시에 호주에 가서 살도록 새로운 기억까지 심어준 것을 참조한 장면 속 디테일이라고 합니다. 기억을 삭제하기 위해 주문을 걸 때 손목을 살짝 돌리는데요. 화면이 넘어가면서 헤르미온느의 손목이 다시 원위치로 돌아가 있습니다.
Obliviate.
해그리드 오토바이를 타고 도망가는 장면에서 뒷모습이라 잘 보이진 않지만 해리가 아닌 한 동양인 남성이 대신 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해리와 친구들이 죽음을 먹는 자들에게 습격당하는 장면에서 자세히 보면 3명 모두 대역으로 바뀝니다. 죽음을 먹는 자들과 싸우는 도중 헤르미온느가 뒤에 있던 음식들을 깔끔하게 다 날려버리는데요. 이어지는 장면에서 박스 하나가 다시 제자리에 돌아와 있습니다. 카페 장면에서 다니엘 레드클리프가 출연한 연극 에쿠스의 포스터가 붙어있다고 인터뷰에서 직접 밝혔는데요.
Actually, there's a thing in there for people like me, spotters of sort of insignificant trivia. But there is, on the wall, there is an Equus poster.
Is there really?
Yeah.
그래서 찾아봤는데 몇 번을 돌려봐도 안 보입니다. 이것 때문에 30분 낭비. 헤르미온느가 폴리주스를 마시고 변신한 마팔다 홉커크는
Ah, Mafalda. Travers sent you, did he?
불사조 기사단에서 해리에게 퇴학 통지서를 보낸 사람과 동일합니다.
Well, Mafalda Hopkirk.
How long did you say this batch of polyjuice would last, Hermione?
I didn't. We'll have exactly 1 hour before we change back into ourselves.
루나 아빠가 죽음의 성물에 대해 친절하게 그림까지 그려주면서 설명해주는데요. 다시 그림 장면으로 넘어올 때 막대기와 동그라미가 이어지는 밑부분을 비교해보면 전그림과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해리의 신분을 감추기 위해 헤르미온느가 안경을 벗겨 주머니에 집어넣는데요.
What happened to you, ugly? No, not you.
말포이 저택으로 끌려가 감옥에 갇힐 때까지도 안경을 돌려받지 못해 벗고 있는 상태이지만 루나를 만난 후로부터 갑자기 안경을 쓰고 있습니다. 벨라트릭스가 헤르미온느 팔에 글을 새기는 장면은 대본에 없던 장면으로 엠마 왓슨과 벨라트릭스를 연기한 헬레나 보넴 카터가 즉흥적으로 생각해낸 아이디어라고 합니다.
So he set up like two, three different cameras, and then he just said roll, and then Helena and I basically just like free played.
대본에 없던 장면이라 헷갈렸는지 벨라트릭스가 처음에 오른팔을 잡았다가 이어지는 장면에서는 왼쪽 팔에 쓰고 있습니다. 도비가 벨라트릭스와 헤르미온느를 깔아 죽이려는 장면에서 카메라의 각도가 바뀔 때 론과 루시우스의 대역을 잠깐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해리와 헤르미온느가 춤추는 장면은 원작에 없던 설정으로 각본가 스티브 클로버스의 아이디어였다고 하는데요. 퇴근길 차 안에서 라디오를 듣다가 장면을 떠올렸다 합니다.
I was driving home one day after working on Half-Blood Prince, and I had this idea because a song came on the radio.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음악은 닉 케이브의 O Children인데요. 97년도를 배경으로 한 죽음의 성물에서는 아직 발매되기 전이었습니다. 배우 레이프 파인스는 볼드모트 역을 맡기 위해 전신 제모를 한 것은 잘 알려진 behind인데요. 그만큼 캐릭터를 표현하는데 중요한 부분이었지만 일부 마지막 장면에서 덤블도어 지팡이를 훔칠 때 자세히 보면 팔에 레이프 파인스의 털이 보입니다.
털에 이어 2부에서는 CG 처리 안 된 볼드모트의 코가 가끔 노출됩니다. 볼드모트는 프랑스어로 죽음을 뺏는 자라는 의미를 갖고 있다고 하는데요. 프랑스에서는 T 발음을 묵음 처리하기 때문에 정확한 발음은 볼드모어라고 합니다. 원작자 J.K. 롤링은 죽음의 성물이 개봉하고 4년이 지난 후 트위터를 통해 이 사실을 밝히면서 20년 동안 이름을 잘못 부른 대다수의 팬들은 스네이프 후로 역대급 반전이라는 반응도 있었습니다. 2부 영화 초반에 그리핀도르의 검을 가방에 넣는 장면에서 그림자가 보이지 않습니다. 해리가 스네이프와 계급장 떼고 한판 붙기 전 타이밍 맞춰서 멋지게 등장하는 친구들.
I'm afraid it's quite extensive.
소식을 좀 늦게 접한 친구 한 명이 보입니다. 1편부터 말포이 똘마니로 등장한 빈센트 크래브. 죽음의 성물에서는 크래브 자리에 블레이즈가 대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유는 담당 배우였던 제이미 웨일릿이 마리화나 소지 및 재배 혐의로 체포되면서 하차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때문에 필요의 방에서 악마의 화염을 소환하고 죽는 것은 크래브가 아닌 고일이 맡게 되었고, 방에서 구출되는 건 고일이 아닌 블레이즈로 바뀌었습니다. 필요의 방 속 배경에 보이는 물건들은 10년 동안 해리포터 시리즈에 썼던 소품들을 전부 동원해 세트장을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Because we've been shooting 6 films before over 9 years, we have amassed a great deal of props and furniture.
왼쪽 하단에 보면 1편에서 론이 타던, 아니 론의 대역이 타던 체스말도 보입니다. 8편의 시리즈 중 유일하게 헤르미온느가 빗자루를 타는 장면입니다. 필요의 방에서 빠져나올 때 말포이와 해리가 빗자루에서 뛰어내리는 장면은 스턴트가 대신 연기했는데요. 자세히 보면 대역인 게 티납니다. 지겹다 이제. 볼드모트가 말포이를 굉장히 어색하게 안아주는 장면은 대본에 없던 레이프 파인스의 애드립이었다고 합니다. 심지어 이 장면만 30번을 넘게 촬영했다고 하는데요. 계속 대본대로 연기하다 갑자기 안아버리는 바람에 어쩔 줄 몰라 얼어붙은 말포이는 연기가 아니라 진짜 당황해서라고 합니다.
No, it was definitely not in the script. Nor was it in the 35 takes we'd done previously. Amazingly, that was the one that made the cut. I couldn't believe it. We did literally 40 takes, and that was the one that they chose.
먹잇감을 보자 신난 나기니가 계단 중간쯤에서 뛰어내리는데요. 이어지는 장면에서 계단 밑에서부터 다시 뜁니다. 해리와 볼드모트의 마지막 대결에서 갑자기 볼드모트의 지팡이가 사라집니다. 총 77억 달러가 넘는 수입을 벌어들이면서 10년에 걸쳐 완성된 시리즈 해리포터 영화 속 숨겨진 이야기와 옥에티를 찾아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시리즈 캐리비안의 해적으로 찾아뵙겠습니다.